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직선이 만나고 A가 백오 도랍니다. 자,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볼까요? A의 동위각은 E랑 I다. 아, 맞는 말이죠. 그 다음에 B의 억각은, B의 억각은 여기서 요거 아니면 H 아니면 여기서 요거랑 요거랑 비교했을 때 B의 억각은 요거 L이죠, L. 아, 요건 틀렸네. I라고 했으니까 틀렸고, 그 다음에 E의 억각의 크기는 백오 도다. E의 억각, E의 억각은 이거지. 됐나? 얘는 백오 도죠. 오, 이건 맞는데. 그 다음에 G의 모든 동위각, G의 동위각은 요거, 요거, 요건데 C는 백오 도가 맞는데 K는 백오 도란 보장이 없지요. 그래서 이 친구는 틀렸고, 그 다음에 L의 모든 동위각 크기, L의 모든 동위각, L의 모든 동위각, L의 모든 동위각. 이 친구도 봐봐. D라는 것은 칠십오 도가 맞죠? 그지? 근데 H, H의 각도는 음, 모르지. 따라서 일 번과 삼 번만 무조건 맞는 말이네. 됐지? 넘어갑시다. End.